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그것을 알며 인정하며 다시금 고백합니다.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 은혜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 앞으로 우리의 삶도 주님 친히 이끌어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주의 주신 사명 잊지 않고 감당하는 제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거울 앞에 섰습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마음의 결단 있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힘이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주여 긍휼히 여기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최근에 넷플릭스 드라마인 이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여전히 끌고 있죠. 저도 아주 재밌게 봤는데 인터넷에 오징어 게임으로 본 자신의 성향을 이렇게 테스트하는 그런 설문지가 있어서 어, 이거 좀 재밌겠다 싶어서 해봤습니다. 아, 질문이 모두 열 개인데 뭐 이런 거죠. 첫 번째는 우, 우연히 강원랜드에 가게 됐다. 도박을 하겠는가? 일 번은 도박은 나쁜 것이다. 일절 하지 않겠다. 두 번째는 혹시 잭팟이 터질 수도 있으니 한번 해본다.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안 한다, 안 한다. 뭐, 뭐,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길을 가는데 건달이 시비를 건다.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싸운다, 피한다. 집안이 정리가 안 돼 엉망이다. 근데 당신은 치운다, 안 치운다. 근데 이렇게 질문하다 보니까 제가 하나의 질문을 지금까지도 대답을 못하는 그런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여덟 번째 문제인데, 망망대해 한가운데서 나와 동료 이렇게 두 사람이 조난을 당했는데 구명조끼가 하나뿐이다. 이 경우에 당신이 할 행동은 A. 상대에게 조끼를 양보한다. B. 내가 그 조끼를 차지한다. <laughs> 이거 갖고 제가 어, 머리로는 양보해야지. 아, 목사인데 <laughs> 양보해야지라고 알지만 그렇다고 내가 그럼 죽어야 되나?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뭐 이렇게 계속 고민을 하면서 아, 이것은 내가 계속 좀 심사숙고해야 할 문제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내 성향을 테스트하고 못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사실 머리로 우리가 아는 것은 이게 정답이라고 알지만 실제로 그거를 선택하고 그렇게 살기는, 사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죠. 우리가 정답을 몰라서 그렇습니까? 알지만 그렇게 했을 때 겪게 되는 손해, 그렇게 했을 때 내가 맞아야 하는 어떤 고난, 이런 것들 때문에 그것을 택할 용기도 또 믿음도 부족해서 알지만 못한 게 대부분 것이죠. 오늘이 종교개혁 오백사 주년 기념주일인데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르틴 루터는 독일 비텐베르크 성교회문에 로마 교황청에서 면죄부를 파는 것은 성경에 위배된 잘못이다. 그것을 구십오 개조 논제로 성경을 인용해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용서를 내가 돈으로 살 수 있다. 돈을 주고 이 면죄부 사면 다 모든 죄가 용서된다. 이것이 잘못됐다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루터만 아는 게 아니죠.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교황청에서는 베드로 성당을 져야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는 거니. 하나님이 이 면죄부를 사는 순간 동전이 면죄부 사는 그 함에 떨어지는 순간 네 죄도 용서될 것이라는 이런 말로 성도들을 현혹하고 면죄부를 팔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이런 잘못을 공개적으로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거대 종교 권력 앞에서 그냥 모르는 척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루터가 이것은 아닌데 어떻게 할 건가? 나도 눈을 감을까? 어떻게 교황청, 교황과 맞서서? 아니면 내가 그래도 내 신앙 양심상 성경이 말하는 바를 이렇게 얘기할까? 그랬을 때 다가오는 그런 고난이나 처벌은 어떻게 할까? 이 비텐베르크 교수인데, 대학 신학대 교수인데 어떻게 될 것인가 뻔한 것이죠. 그런 고민들, 알지만 내가 아는 대로 행할 것인가? 알지만 그냥 한번 눈 감고 넘어갈 것인가? 이런 실제적인 고민 속에서 아, 루터는 양심을 따라 내가 아는 바대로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려야겠다. 아주 뭐 사실 루터가 처음부터 야, 내가 이 세계를 변화시키는데 거창한 종교개혁을 해야지라고 계획하고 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나는 이 신앙 양심에 따라서 이것을 묵과할 수 없다. 내가 믿는 성경의 진리대로 내가 살아야 된다. 그것을 결단했고 그것을 표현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일로 인해 루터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됐죠.
아, 뭐 파문도 당하고 법외자, 아, 뭐 이 사람 루터를 죽이거나 때리거나 이 사람은 법 외의 사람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이런 어, 판정을 받기도 하고, 어쨌든 이 루터가 이렇게 이 일 때문에 계속해서 아, 이 거대한 비난을 또 받게 되고 처벌을 받게 되는데, 사 년 후에 신성 로마 제국 황제인 카를 오 세 앞에 신문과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이라도 면죄부를 비난한, 면죄부를 비롯한 모든 교황께 잘못을 비타, 지적했던 모든 글들을 다 철회하겠다고 하면 용서하겠다는 그런 유혹도 받고, 그때 이제 루터가 아주 유명한 연설을 합니다. 그 한 부분이 맨 마지막에 이렇습니다. 이거 다 여러분도 알고 있을 그런 연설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성경 말씀 또는 명확한 이성에 의해서 설득되지 않는 한 나는 교황청이나 평의회 중 어느 쪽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많은 경우에 틀리고 서로 간에도 모순이 된다는 것을 이미 잘 알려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인용한 성경에 붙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양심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내 양심에 어긋나는 것이 안전하지도 또 옳지도 않기에 나는 그 어떤 것도 처리할 수 없으며 처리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나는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제발 나를 도우소서. 아멘. 이렇게 이제 어, 했다고 하죠. 무슨 말입니까? 성경 말씀이 이것이 내가 잘못되고 말하지 않는 한 내 신앙 양심을 따라 행동한 이것을 나는 처리하지 않겠다. 그 어떤 결과를 맞이한다 할지라도 내가 옳다고 믿는 성경의 진리대로 나는 살 것이고 그런 신앙의 자유를 나는 지킬 것이다. 그리고 나는 교황이나 그 어떤 세력이 아니라 하나님만 붙잡고 있습니다. 나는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이제 고백하는 이 선언이 참 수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고 큰 영향을 끼쳐서 결국 우리가 아는 대로 전 세계를 변화시키는 이 종교 개혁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이런 어, 과정 속에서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어떤 분은 이 종교 개혁이 복음을 구원했다, 이런 표현도 씁니다. 어, 복음을, 복음이 제대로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복음이 복음되게 했다. 아, 오늘 사실 이런 어, 루터의 결단 통해서 오늘 우리도 신앙 양심에 따라 성경대로 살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종교개혁은 사실 어떤 면에서는 아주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고 우리가 옳다고 믿는 그 진리, 그것에 따라 내가 살려고 하는 것, 내가 갖고 있는 신앙 양심에 따라 행동하는 것, 이게 바로 종교개혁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 오늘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세례 요한의 말씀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앞서서 예비했던 그런 어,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예수님이 여셨던 이 새 시대의 첫걸음을 걸었던 사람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유대의 역사가 요세푸스의 고대사에 보면은 예수님에 대한 기록보다 오히려 세례 요한에 대한 기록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요세푸스에 의하면 아, 세례 요한은 참 좋은 사람이었고 사람들에게 정의를 실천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도록 가르친 선하고 덕스러운 교사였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설교를 통해서 각성했고 또 세례 요한을 크게 존경했다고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왕이었던 헤롯은 이런 세례 요한의 영향력을 매우 두려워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나중에 세례 요한이 살로메의 어떤 요청에서 살해를 당하지만 실제로는 헤롯에게도 너무나 요한의 영향이 두렵기 때문에 그것을 빌미로 처형했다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헤롯이 두려울 만큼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아주 간결하고 명료했습니다. 오늘 이제 어, 마태복음에 보면 처음에 세례 요한의 그 메시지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나오죠. 마태복음 삼 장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이 메시지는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의 동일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곧 임하게 될 터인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잘못됐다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올바로 살고 하나님의 주신 구원에 임해야 된다는 것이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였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뭔가? 회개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회개해야 되는가? 오늘 이제 본문에 바로 그 어, 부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절과 칠 절부터 구 절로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 광야로 세례 요한을 찾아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 나라 합당하게 살겠다고 이렇게 무리들이 왔으면 아, 참 잘했다, 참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올 것 같은데 오히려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이렇게 독설을 붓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성경에 보면 이 세례 요한이 독사의 자식들이라 불렀던 사람들이 아무 사람에게 불렀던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에 이 동일한 내용이 기록됐는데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는 이 독사의 자식이라고 이렇게 독설했던 대상은 누군가? 당시의 종교의 특권층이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향한 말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니까 이 독사의 자식이라는 말이 성도들에게 한 말이 아니고 종교 특권층으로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하나님의 심판이 나한테 임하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데 종교의 지도자면 마땅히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마땅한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로 가는 이들을 막는 방해 역할을 하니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이 독사의 자식이라고 하는 이런 독설을 퍼부었던 것입니다. 스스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자부심이 있는데 세례요한은 그를 독사의 자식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뭐 괜찮아. 하나님의 심판은 나와 상관이 없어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래서 나는 회개할 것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네 스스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자부심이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로 너의 삶은 독사의 자식처럼 행하고 있다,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바리새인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신랄한 비난을 하셨죠. 모세의 자리에 앉아있다. 또 그들은 손가락 하나도 움직이지 않으면서 많은 짐을 백성에 치우고 있다. 뭐 이런 위선자로서의 어떤 모습에 대해서 비난을 하셨는데, 아, 세례 요한 역시 그들의 위선, 마치 그들은 겉으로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 같고 또 거룩한 하나님의 종 같지만 실제로 그 안에 생명이 없는 모습에 대해서 오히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역할을 그들을 보면서 독사의 자식이라고 그랬던 것입니다. 아, 그들이 나는 아브라함 자손이 심판받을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때 아, 세례요한은 뭐라고 말합니까? 오직 하나님 앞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구원을 얻게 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명목상의 하나님의 백성, 명목상의 아브라함의 자손은 하나님의 나라에 사실 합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명목상의 아브라함의 자손, 뭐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명목상의 하나님의 백성은 마치 박자와 같습니다. 겉에서 보면 똑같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생명이 없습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하지만 그 안에 생명이 없는 삶.
생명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움직일 텐데, 여러분, 생명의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움직임입니다. 활동입니다. 그래서 생명이 있어서 정말 내가 하나님께 더 나아가고자 움직이는 사람들, 그렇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에 준비가 된 사람들이지, 죽은 채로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꾸민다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옛날에 이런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이 죽은 송사리는 물결을 흘러가지만 살아있는 송사리는 물결을 거슬러 흘러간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죠. 그런 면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은 그 안에 하나님에서 생명을 갖고 살아있는 나무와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동안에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대개 회개는 한 번 하면 된다, 한 번 회개하면 모든 죄가 다 용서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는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회개는 하나님 앞에 돌아, 돌이켜서 이제 내가 구원을 받는 것은 단 한 번의 구원이 되지만, 그러나 회개한 사람의 삶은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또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회개에 합당한 삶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방법인 것이죠. 회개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나의 삶을 바꾸는 결단인 것입니다. 나의 삶을 바꾸고 이제는 내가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겠다고 결단하는 그런 삶이야말로 진정 회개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세례요한이 명령했는데, 이 명령이 조금 추상적이어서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구체적으로 묻습니다. 십 절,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여기 무엇을 하리이까? 한다는 이, 표, 이 단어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 맺는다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그럼 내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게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도대체 내가 무엇을 맺어야 됩니까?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본 것입니다. 그때 세례요한이 뭐라고 합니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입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하십니다. 굉장히 단순하죠. 이 회개한 사람의 삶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전에는 나만 따뜻하면 돼. 나만 옷이 두 벌 입건 세 벌 입건 나만 따뜻하면 돼. 나만 배부르면 돼. 내가 먹고 또 먹어도 나만 배부르면 돼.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서 어떻습니까?
저 나의 이웃들, 그 사람들도 나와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나만 배부르고 나만 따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을 갖고 있는 저 사람들에게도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나의 이웃들에게도 관심을 갖고 있다면 나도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함께 나눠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하나님이 주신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고 이웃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는 것이죠. 예전에는 나만 보였는데 이제는 이웃들이 눈에 보입니다. 예전에는 이웃들이 나와 상관없는 무관심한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는 사람이었다면 지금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듯이 나도 그들을 사랑해야 하는 사랑의 대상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두 벌 가진 사람이 한번 주라고 할 때 아유 하기 싫은데 에이, 그래도 하라니까 어쩔 수 없어 라고 억지로 인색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원하는 마음, 정말 사랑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나의 옷 한 벌을 나눠줄 수 있고 내가 먹는 것을 나눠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면 우리의 행동도 삶도 바뀌게 되는 것이죠. 회개의 열매에 대해서 세리도 군인도 또 요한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뭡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세리와 군인들은 그 당시에 유대인 백성들을 괴롭히게, 괴롭히는 것으로 여겨졌던 참 죄인과 같은 사람들이었죠. 그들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들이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아주 비장한 각오를 하고 어떤 것을 요구하든 나는 그대로 해야지라는 각오를 하고 물어봤을 겁니다. 여러분, 예, 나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아, 그때 이 세례 요한의 대답이 아주 단순합니다. 십일 절, 십삼 절, 십사 절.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며 이르되 부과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며 사람에게 강탈하지 말며 거짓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하지 말라. 아, 이 세리 또 이 군인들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속이기도 하고 거짓으로 고발하기도 하고 강탈하기도 하고 토색하기도 했던 그것이 일상화된 그런 직업들입니다. 세리는 세금을 더 많이 부과하면 그 부과한 것을 내가 다 내 소유로 할 수 있는 것이죠. 또 군인들은 자신의 급료 너무 적으니 어떻게 하든 갈취하는 그것이 관례가 됐고 일상화됐던 그런 사회에서 그리고 그렇게 해도 아무도 그것이 문제라 생각하지 않는 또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그런 사회 가운데 세례요한은 이제는 세리로서는 부과된 걸 왜 거두지 말고, 군인에게는 뭐라 그럽니까? 강탈하지 말고 고발하지 말고 긍휼을 족한 줄 알고 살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 굉장히 참 쉬운 일이죠. 근데 과연 그것이 쉬운가? 어떤 면에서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아 그렇다면 세례 어, 뭡니까? 아, 회개할 열매를 맺는다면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금식기도 하세요. 뭐 어떤 종교적 열심을 갖고 이렇게 헌신하세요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 세리나 군인을 그만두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부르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살면 되는가? 좋은 세리가 되기 위해서, 좋은 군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명령을 내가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할 것인가 고민하며 살라는 그런 명령을 한 것입니다. 세리와 군인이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세리, 좋은 군인이 안 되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좋은 세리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간 것 외에 받지 않는 것. 좋은 군인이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내 권한을 남용하지 않고 착취하지 않고 괴롭히지 않고 그들을 보호해주는 것이 좋은 군인일 것입니다. 아, 그렇게 사는 것이야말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좋은 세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잘하는 분이지 않습니까? 삭개오. 내가 토생한 거 네 배나 갚아주고 내 재산 절반을 가난에 나눠주겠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회개를 맺는 좋은 세리이죠. 좋은 군인은 누가 있습니까? 로마의 백부장이던 고넬료가 있습니다. 자신의 권한을 남용하지 않고 백성들에게 구제하고 하나님께 경건한 삶을 살아서 유대의 장로들조차 인정했던 그런 좋은 군인. 안 된다. 그것은 갈래기 때문에 안 된다. 그렇게 살면 망한다고 하지만 성경에는 이미 좋은 세리도 있고 좋은 군인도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우리가 몰라서가 아니라 알지만 내가 손해보는 것을 내가 감수할 수 없어서, 그럴 용기가 없어서 우리는 알지만 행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신앙 양심에 따라 살려고 결단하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힘을 주시고 용기를 줄 줄 믿습니다.
아멘.
루터처럼 내가 여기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결단한 그 순간 내 안에 개혁이 일어나고 그것이 온 세계의 개혁으로 나아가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요구는 쉽지만 그렇게 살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아침마다 결단하고 저녁마다 회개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또 그렇게 하지 못했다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사는 동안에 우리의 삶은 점점점 아름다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한 번에 거룩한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한 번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지 않습니다. 이미 구원을 받은 백성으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동안 날마다 고민하고 날마다 결단하고 날마다 내 자신과 싸워 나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개의 삶은 날마다 우리가 결단해야 하는 삶, 그것이 바로 이 종교개혁 우리에게 알려준 교훈이기도 한 것입니다. 명목상의 하나님의 백성, 생명이 없이 겉으로만 종교생활하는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것처럼 더 나아가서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독사의 자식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수많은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고민이 없이, 마음의 결단이 없이 세상 흘러가는 대로 따라 흘러가는 죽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종교개혁 주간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사는가? 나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 고민하면서 어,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는 그 삶, 그 삶의 방식이 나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종교개혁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아는 대로, 믿는 대로 내가 실천하는 것. 아, 그것이 종교개혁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아, 정말 다시 한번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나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합니까? 각자의 부르심이 다르고 각자의 역할이 다릅니다. 저로서는 좋은 목사 되는 게 아마도 어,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요청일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바라는 좋은 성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도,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리까? 저게 기도하면서 또 묵상하면서 이번 한 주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의 더 큰 은혜를 우리는 체험할 수 있고 더 큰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간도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알지만 행하지 못하고 믿지만 따르지 못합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언제나 신앙 양심을 지키고 또한 주께서 가르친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참 갈 길을 알려주는 귀한 역, 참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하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에 허락하여 주심으로 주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에 결단하는 힘과 용기를 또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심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